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면담 하루 만에 대통령실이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개활동 중단과 인적 쇄신, 의혹 해명 협조, 이렇게 세 가지 요구에 대한 윤 대통령의 답은 이랬습니다. 아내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 누가 어떤 잘못을 했고 뭐가 문제인지 적어서 알려주면 판단해보겠다. 해명 협조를 요구하기 전에 구체적인 의혹부터 가져와라. 결과적으로 면전에서 모든 요구를 거부한 셈입니다. 첫 소식 강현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사각형 탁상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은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한 대표 옆에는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함께 앉아 대화를 들었습니다. 대통령실은 배석한 정 비서실장의 속기를 바탕으로 면담 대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한 대표는 면담을 앞두고 김건희 여사 논란을 잠재울 방안들을 공개 요구해왔고 윤 대통령의 답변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 일들로 모든 정치 이슈가 덮이는 것이 반복되면서 우리 정부의 개혁 추진들이 국민의 호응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김건희 여사 라인을 정리하는 대통령실 인적 쇄신 요구에 대해 윤 대통령은 누가 어떤 잘못을 했고 뭐가 문제인지 구체적으로 얘기해주면 판단해 보겠다고 답했습니다. 대외 활동을 중단해달라는 요청에 대해선 김 여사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활동을 많이 줄였는데 그것도 지나치다면 더 자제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각종 의혹을 규명하는 절차에 협조해야 한다는 데 대해선 막연하게 이야기하지 말고 의혹을 구체적으로 가져오라고 요구했습니다. 여당 대표가 공개적으로 내건 세 가지 요구를 대통령이 일단 완곡하게 거절한 겁니다. 대통령 친인척과 측근을 감시할 특별감찰관 임명에 대해서도 여야가 협의해 국회가 추천해야 한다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한 대표는 추가 반론을 펼치거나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며 대화의 비중은 윤 대통령 6대, 한 대표 4 정도로 양측이 서로 할 말을 한 자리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마지막엔 동남아 순방과 미국 대선 전망을 얘기할 정도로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다고도 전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한 달 만에 이루어진 81분 면담에 대해 격의 없는 대화를 통해 당정이 하나 되기로 뜻을 함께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음 만남을 약속했는지 여부에 대해선 대통령실도 국민의힘도 답이 없었습니다. MBCNEWS 강현서입니다.
이런 어제 면담에 대해 한동훈 대표는 본인 스스로의 직접적인 평가는 피했습니다. 대신 민심을 따라 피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말을 했는데요. 하지만 친한동훈계는 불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한 대표를 훈시하는 듯한 사진이 공개됐다며 사진 찍으려고 면담했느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김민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면담 직후 비서실장에게 브리핑을 맡긴 채 귀가했던 한동훈 대표. 하루 뒤 재보궐선거에서 승리했던 인천 강화를 찾은 자리에서 민심을 따르겠다고만 말했습니다.
오직 국민만 보고 민심을 따라서 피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윤 대통령과 면담은 아예 언급도 없었습니다. 말을 아낀 한 대표를 대신해 친한계 인사들이 빈손 면담 책임을 윤 대통령에게 돌리며 집중 포화에 나섰습니다. 아예 민심을 모른다는 겁니다.
인식의 차이 때문에 어제는 그 부분에 대한 간극이 좁혀지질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1번으로 생각했던 부분에 대한 접점이 안 나오면서.
한 대표는 대통령실 비서관과 행정관 등 8명가량을 이른바 김 여사 라인이라고 지목했지만 윤 대통령은 구체적인 잘못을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을 통해 알려달라고 답했습니다. 김 여사 특검법을 두고 추가 이탈표가 나올 수 있다는 우려도 전했지만 윤 대통령은 당 의원들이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의원들을 믿겠다며 기조를 바꾸라는 요구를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의전과 형식을 두고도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윤 대통령이 늦게 와 한 대표가 야외에서 20여 분 서서 기다렸다며 사진 찍으려고 면담했냐고 날을 세웠습니다.
교장 그 선생님이 학생들 놓고 훈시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사진들이었잖아요.
독대 요청 한 달 만에 한 대표와 면담한 윤 대통령은 면담 직후 추경호 원내대표를 별도로 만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추 원내대표는 윤 대통령이 의원들에게 불시에 전화해 종종 자리를 가진다고만 설명했습니다. MBC뉴스 김민영입니다.
대통령실 출입하는 구승은 기자에게 좀 더 물어보겠습니다. 자, 구 기자, 밥 먹는 걸 중시한다는 대통령이 약속 있다고 밥을 안 준 것부터 시작해서 결국 이러려면 왜 만났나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오히려 더 꼬이는 느낌이에요.
네, 의전과 형식을 두고 말이 많습니다. 윤 대통령은 외교 일정을 이유로 약속 장소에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요. 산책 때는 대통령실 직원들도 동행을 했는데 이 중 한 명은 한 대표가 지목해온 김건희 라인 사람이었습니다. 이걸 두고 친한계는 인적 쇄신 요구를 무시하려고 일부러 그랬다고 보고 있습니다. 면담 때 좌석 배치도 논란인데요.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은 대통령의 참모로 명백히 윤 대통령의 아랫사람인데 한 대표를 나란히 옆에 앉혔습니다. 한 대표는 상하 구별 없는 원탁을 요구했지만 대통령실이 거절한 사실도 확인됐는데 과거 이재명 대표와 만남 등 원탁을 쓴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은 테이블 요구는 과하다, 직사각형 테이블을 쓴 적도 많고 또 한 대표가 좋아하는 제로콜라까지 준비했다고 말을 했지만 이미 감정의 골은 깊어진 듯합니다.
자, 물론 뭐 의전 형식 다 중요한데 내용이 중요할 텐데, 그런데 보통 이렇게 프로 정치인들, 직업 정치인들이 만나면 만나고 나서 설명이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그런데 양쪽 모두, 특히 대통령실은 하루가 지나서 늦게 설명을 내놨는데 이게 아마추어들 같은 느낌도 있고요. 이유가 뭔가요?
네, 대통령실은 한동훈 대표가 직접 브리핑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당정이 한 목소리를 내려고 한 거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한 대표는 면담 직후에 바로 집에 가버렸고 박정하 당대표 비서실장이 대신 브리핑을 했는데요. 박 실장은 분위기를 모른다, 대통령 반응을 전하는 건 부적절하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브리핑에 알맹이는 없었고 대화가 안 풀려 감정이 상한 듯한 모습이 연출됐거든요. 빈손 면담, 맹탕 면담이었다는 평가가 쏟아졌고 대통령실이 부랴부랴 뒷수습에 나선 모양새가 됐습니다.
자, 근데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사실 국민을 상대로 하는 건데 설명을 바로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묘한 상황이 하나 더 있었죠. 저녁 먹기 전에 한동훈 대표랑 면담을 하고 저녁 약속이 있다고 해서 했는데 그게 다름 아닌 추경호 원내대표였어요.
네, 추경호 원내대표는 윤 대통령이 불러서 갔다, 가끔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은 했는데 한동훈 대표 측은 전혀 몰랐던 분위기입니다. 추 원내대표는 당내 김 여사에 대한 여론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추 원내대표를 통해 김건희 여사 특검법 표단속에 나선 거라는 해석도 나왔습니다. 한 대표의 김 여사에 대한 3대 요구를 사실상 거절하자마자 바로 다른 사람과 김 여사 문제 대책을 논의한 셈이 됩니다. 친한계들은 한 대표가 원외라고 노골적으로 무시한 거라면서 더 불쾌해하는 분위기입니다.
조만간 세 번째죠. 이 김건희 여사 특검법 처리가 국회에서 예상이 되는데 지금까지 분위기를 보면 대통령이 이렇게 일종의 무시하는 듯한 행보를 보인다고 해서 한동훈계가 같이 움직일 거다, 뭐 특검법에 어떤 움직임을 보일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진 않는데 어쨌든 그래도 당정 분위기는 좀 묘하게 흘러갈 것 같네요.
네, 대통령실은 이탈표는 없다고 자신하지만 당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제 또 심기가 불편한 일이 있었는데요. 면담을 앞두고 있던 한동훈 대표가 야당 대표도 만나달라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제안에 대해 좋다, 만나자 바로 화답을 한 겁니다. 국정감사 이후 만날 것으로 보이는데 공교롭게 야권이 김 여사 특검법을 본격적으로 밀어붙이려는 시점입니다. 대통령실은 한 대표가 또 대통령을 압박한다, 여당 대표인지 야당 대표인지 모르겠다며 불쾌해하는 반응인데요. 대통령과 여당 대표가 만났지만 국정 동력이 확보되기보다는 갈등만 재확인했고 앞으로의 당정 관계도 험난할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대통령의 심기가 또 불편했다. 왜 아까 그 대목이 좀 눈에 띄더라고요. 어떤 걸 발견하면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 통해서 연락해라. 두 사람의 거리가 아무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구성 기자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2일 화요일 MBC 930 뉴스입니다. 한동훈 대표의 독대 요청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한 달 만에 만났지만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문제를 놓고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하는 수준에 그친 걸로 보이는데요. 강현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동훈 대표의 독대 요청 한 달 만에 성사된 윤석열 대통령과의 3자 면담은 결국 빈손으로 끝났습니다. 당초 4시 반 시작이라던 면담은 20분간 늦어져 5시가 다 되어서 시작했고, 면담에 앞서 10분간 산책을 빼면 실질적 대화는 1시간 남짓이었습니다. 할 말은 다 하고 돌아오겠다고 했던 한 대표는 면담 자리에서 김건희 여사의 대외활동 중단 약속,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 또 김 여사의 의혹 규명 절차 협조 등 세 가지 요구사항을 전면에 꺼냈습니다. 또한 대통령 가족과 최측근을 감시하는 특별 감찰관 임명 필요성도 제기했습니다.
나빠지고 있는 민심과 여론 상황, 이에 따른 과감한 변화와 쇄신의 필요성.
윤 대통령은 한 대표의 요구에 대해 즉답 대신 당정 간 화합을 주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은 면담 직후 서면 브리핑조차 내지 않으면서 김건희 여사 관련 한 대표의 세 가지 요구사항에 대해 사실상 거부 의사를 내비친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대통령실은 인적 쇄신 요구에는 김 여사 라인은 없다며 선을 그었고, 대외활동 중단 약속 역시 공식 활동을 보좌할 제2부속실 설치로 맞받았습니다. 친한계가 우려한 빈손 회동이 현실화한 셈입니다. 기대를 모았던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회동이 사실상 입장차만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되면서 당정 관계가 최악의 국면으로 흐르게 됐습니다. MBCNEWS 강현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와 면담에서 김건희 여사 관련 인적 쇄신 건의를 받은 데 대해 누가 어떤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전달하면 조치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김 여사의 활동 중단 요구에 대해선 이미 집사람이 많이 지쳐있고 힘들어한다, 의욕도 많이 잃었다며 이미 대외 활동을 자제하고 있으니 꼭 필요한 활동이 아니면 대외 활동을 많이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야권에서 김건희 특검법을 재차 추진하는 것과 관련해선 무모하고 위헌적인 특검법을 우리 당 의원들이 막아줘 참으로 고맙고 다행스럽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잘 막아왔는데 만약 당 의원들의 생각이 바뀌어 야당과 같은 입장을 취한다면 나로서도 어쩔 도리가 없다며 우리 당 의원들을 믿는다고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김 여사의 의혹 규명을 위해 협조해달라는 한 대표의 요구에 대해선 이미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이니 결과를 지켜봐야 한다. 장모가 감옥에도 다녀올 정도인데 편하게 빠져나가려고 한 적 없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 대통령은 명태균 씨와 관련해서는 대선 전 명 씨가 만나자마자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원장과 손을 잡으라는 조언을 했다며 이후 중간에 명 씨와 단절한 것도 사실이고 집사람은 나와 달리 명 씨를 달래가는 노력을 기울였던 게 아니겠느냐라고 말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어제 한 대표와의 면담은 차담회로 끝내고 이후 추경호 원내대표를 불러 만찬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에 대해 대통령실 측은 대통령의 비공개 일정은 기본적으로 확인해드릴 수 없다며 여당 의원들과 대통령이 함께 저녁 식사하는 일은 매우 자주 있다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의 면담이 사실상 빈손 회동이었다는 평가가 나오는 가운데 대통령실이 공개한 사진이나 의전 등을 두고도 친한동훈계를 중심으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공개한 사진을 보면 윤 대통령과 한 대표가 긴 탁자를 두고 비스듬히 마주 앉아 있는 가운데 윤 대통령이 양팔을 식탁 위에 올려놓고 있고 한 대표와 정진석 비서실장은 뒷모습만 보입니다. 온라인상에서는 마치 검찰 취조 장면 같다, 선생과 학생 같다는 등의 반응이 나왔는데 여당 최고위원도 같은 느낌을 받았다며 용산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마치 그게 무슨 교장 그 선생님이 학생들 놓고 훈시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사진들이었잖아요.
예.
그것도 상당히 놀라웠고 너희들은 내 밑에 있으니까 알아서들 해라는 것들을 뭐 그런 권력관계의 위상을 보여주시려고 한 건가?
예. 예.
뭐 심하게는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신지호 국민의힘 전략기획부총장도 CBS 라디오와의 인터뷰에서 대통령이 손님을 면담하는데 저렇게 썰렁하고 초라해 보이는 테이블을 본 적이 없는 것 같다는 진행자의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아침 최고위원 회의가 있지 않았습니까? 어제 아침 월요일. 글쎄 뭐 저도 뭐 오랜 세월 이제 정치판을 이렇게 봐왔지만 글쎄 좀 생경한 모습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 한 장의 사진, 오늘 아침 조간신문에 실린 그 한 장의 사진이 상당히 많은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신 부총장은 회동의 모습이 참 국민들께 너무너무 송구하다며 이런 모습을 또 재현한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대통령의 외교 관련 일정으로 한 대표가 대기실이 아닌 야외에서 20분을 넘게 서서 기다렸다며 이에 대해서도 불쾌한 심경을 내비쳤습니다. 한편 어제 공개된 영상과 사진에선 한 대표가 이른바 김건희 라인으로 규정해 인적쇄신 대상으로 촉구한 대통령실 비서관의 모습도 포착됐는데 이를 두고 김종혁 최고위원은 면담 전 대놓고 쇄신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는 메시지로 받아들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오늘 오전 일정을 전격 취소한 것을 두고도 어제 면담에 대한 불쾌감이 반영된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온 가운데 윤 대통령이 어제 면담 직후 친윤계인 추경호 원내대표를 대통령실 만찬에 불러 참석시켰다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윤한 갈등이 더 깊어지는 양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2일 화요일 MBC 정오뉴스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의 면담을 두고 빈손 면담이라는 야당의 비판이 이어지자 대통령실이 면담 내용을 구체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한 대표가 요구한 김건희 여사 논란에 대한 3대 해법에 대해 하나씩 입장을 설명했다는 겁니다. 반면 한동훈 대표는 오전 일정을 모두 취소하며 말을 아꼈습니다. 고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실이 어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의 면담에서 오간 대화를 공개했습니다. 특히 한 대표가 김건희 여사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제안한 3대 방안에 대한 윤 대통령의 답변을 공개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인적 쇄신 요구에 대해선 윤 대통령이 누가 어떤 잘못을 했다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주면 판단해보겠다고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의혹 규명 절차에 협조해야 한다는 요구에 대해선 막연하게 이야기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가져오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여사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활동을 많이 줄였는데 더 자제하려고 한다고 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각종 의혹에 대해 대통령실이 계속 싸우는 게 맞느냐며 당에서도 계속 싸워줬으면 좋겠다고 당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친한계에서는 한 대표의 진심이 통하지 않았다며 아무 문제가 없다는 식이면 국민들이 납득하겠느냐고 반발했습니다.
정말 이런 분위기가 나빠지고 여론이 나빠지면 홧김에라도 무슨 그런 투표를 해서 혹시라도 민주당의 법안이 통과될까 봐 저희는 상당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예정됐던 오전 공개 일정을 취소하면서 언론 앞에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맹탕면담이었다며 한 대표와 대통령실을 모두 비판했습니다.
변화와 쇄신, 특검을 바라는 민심을 걷어찬 대통령은 이제 추락할 길만 남았습니다. 김건희 특검으로 민심을 따르십시오.
의혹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터져나오는데 특검을 하지 말자는 건 국민을 무시하는 처사라며 한 대표를 향해 김 여사 특검법을 받아들이라고 압박했습니다. MBC뉴스 고재민입니다.
재보선을 앞두고 연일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을 공개 요구한 데 이어 김건희 여사 라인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며 발언의 수위를 더 끌어올렸습니다. 대응을 자제하던 대통령실은 뭐가 잘못된 게 있어서 인적 쇄신을 하느냐며 불쾌한 기색을 드러내고 대통령실엔 오직 대통령 라인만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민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통령실 인적 쇄신을 공개 요구했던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 라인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요구한 인적 쇄신의 대상을 명시적으로 밝힌 겁니다.
공적 지위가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국정의 신뢰를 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런 라인은 존재하면 안 됩니다.
공개 발언으로 갈등을 키운다는 지적에 대해선 여권 외부가 아닌 여당 대표 요청을 수용해 쇄신의 계기로 삼는다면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대통령실을 압박했습니다. 당내 친한계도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대통령 관저가 있는 한남동을 따와 김 여사 측근들을 한남동 라인이라 부르며 직무 범위를 벗어나 부적절한 정치 행위를 한다며 대통령실이 선제적으로 조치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뭐 라인이라는 건 없다. 아니면 있다는 건데 있으면 무슨 조치를 하겠다. 이 두 가지 중에 하나 메시지가 나와야 하는 건데.
침묵하던 대통령실도 정면 대응에 나섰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뭐가 잘못된 게 있어서 인적 쇄신을 하냐며 여사 라인이 어디 있느냐, 대통령실 라인은 오직 대통령 라인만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대남 전 행정관의 십상시 발언을 두고 언론들이 유언비어를 확대하면 안 된다며 불편한 기색도 내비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독대는 재보궐선거 이후 다음 주 초로 조율됐는데 친한계는 김건희 여사 문제가 이 자리의 의제가 될 거라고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여권 내 분란을 지켜보고 있는 야당은 인적 쇄신을 해도 김 여사 범죄의 면죄부가 될 순 없다. 한동훈 대표는 왜 선거 때만 바른 말을 하느냐, 특검법부터 수용하라며 정부와 여당을 모두 비판했습니다. MBC뉴스 김민영입니다.
그렇다면 한동훈 대표와 국민의힘 내 친한계가 지목한 이른바 김건희 여사 라인은 누굴 말하는 걸까요? 여권에선 일곱 간신이라는 표현과 함께 대통령실 전현직 비서관과 행정관 7명의 이름이 나돌고 있는데 당사자 일부는 억울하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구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4월 여당의 총선 참패 이후 일부 언론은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또는 여권 핵심 관계자를 인용해 야권 인사인 박영선 전 장관을 국무총리로, 양정철 전 비서관을 비서실장으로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파격적인 인사인 만큼 관심과 논란이 컸는데 대통령실은 검토한 바 없다, 황당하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언론사들이 다시 대통령실 관계자를 인용해 유력 검토하는 것은 맞다고 거듭 보도했습니다. 익명에 가려진 여권 핵심 관계자 또는 대통령실 관계자는 누구였을까? 정치권에선 이른바 김건희 여사 라인이 박영선, 양정철 기용을 검토한 뒤 여론 파악에 나선 거란 얘기가 돌았습니다.
대표적인 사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 인사위원장이 공식적으로 부인을 했는데 그런 인사 공보 라인에 있지도 않은 일부 참모들이 아니다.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실 인적 쇄신을 공개 요구한 뒤 여권에선 쇄신 대상인 김 여사 라인으로 비서관급 4명, 행정관급 3명 이름이 떠돌고 있습니다. 일곱 간신이란 자극적 표현도 등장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비선 라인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당사자들은 대부분 연락을 받지 않았는데 이 중 한 명은 MBC와의 통화에서 대선 때 캠프에서 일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 들어왔다며 김건희 여사 전화번호도 없는데 자신이 왜 거론되냐고 반발했습니다. 대통령실과 당사자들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위세에 대한 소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7명 중 1명의 공공기관장 내정설을 두고 대통령실 고위 인사가 문제 있다고 지적했는데 오히려 이 고위 인사가 질책을 받았다는 소문이 대표적입니다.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의 조사에서 윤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25.8%로 2주 만에 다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인적 쇄신 요청을 수용하면 국민 신뢰를 회복할 계기가 될 거라고 대통령실을 압박했습니다. 재보궐선거 이후 이뤄질 독대에서 김 여사 문제에 대한 해결을 요구할 한 대표에게 윤 대통령이 어떤 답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MBC뉴스 구승은입니다.
검찰의 설명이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 정도인지 지켜봐야 한다. 김건희 여사 불기소 결정에 대해 검사 출신이자 법무부 장관이었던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밝힌 입장입니다. 한 대표는 다른 한편으론 김 여사의 대외 활동 중단과 인적 쇄신을 강조하면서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 설명하고 필요한 절차가 있으면 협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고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하기로 한 데 대해 다시 한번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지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검찰의 설명이 국민이 납득하실 수 있을 정도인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여야 모두 텃밭 사수에 성공한 재보궐선거의 결과를 두고는 변화와 쇄신의 마지막 기회라면서 김건희 여사를 직접 겨냥했습니다.
그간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행동들도 있었고 의혹의 단초를 제공하고 제대로 설명하지 못해서 민심이 극도로 나빠진 겁니다.
한동훈 대표는 김 여사와 대통령실을 향해선 세 가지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김 여사 관련 대통령실 인적 쇄신이 시급하다며 사실상 이른바 한남동 라인 정리를 재차 압박했고 김 여사의 대외 활동을 중단하라며 발언 수위를 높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의혹 규명에 필요한 절차가 있다면 적극 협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더 거칠어진 한 대표의 발언에 홍준표 대구시장은 선무당짓 그만하고 당정일체로 혼란을 수습하라고 강하게 비판했고 친윤계 사이에서도 당 분열을 일으킬 수 있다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국민들에게는 마치 보수가 이제 분열해서 서로 틈을 하는 모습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하는.
대통령실은 한 대표의 요구에 별다른 입장 없이 이번 선거 결과와 관련해 부족한 부분은 국민의 뜻을 받아들여 바꿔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독대가 다음 주로 예상되는 가운데 윤 대통령이 한 대표의 요구를 얼마나 받아들일지에 관심이 쏠립니다. MBC뉴스 고재민입니다.
한 달째 약속을 잡지 못하고 있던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만나기로 했습니다. 한 대표가 요구한 건 독대였는데 유독 대통령실은 면담이라는 용어를 고집하며 신경전을 이어갔는데요. 가장 큰 쟁점은 역시 김건희 여사 문제일 텐데 대통령실은 벌써 곤혹스러운 분위기입니다. 구승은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가 다음 주 월요일 21일 오후 대통령실에서 만납니다. 한 대표가 지난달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도부의 만찬 직전부터 윤 대통령과 독대를 요구한 지 한 달 만입니다. 한 대표가 요구한 것도 독대였고 언론들도 독대라는 표현을 써왔지만 대통령실은 면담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실제 형식도 두 사람만 만나는 독대가 아니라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배석하는 차담의 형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중요한 건 국민을 위해서 어떤 성과를 내느냐입니다.
대화 의제에는 제한을 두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는데 한 대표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각종 논란을 언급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 대표는 최근 공개적으로 김건희 여사의 대외 활동 중단 약속 이행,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 또 김 여사의 의혹 규명 절차 협조 등 세 가지를 요구해왔습니다. 대통령실은 인적 쇄신 요구에 대해 김 여사 라인은 없다고 선을 그었고 김 여사의 공개 활동을 줄이는 대신 오히려 공식 활동을 보조할 제2부속실 출범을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국민들의 불만과 걱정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 63%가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와 주가 조작 연루 의혹에 대해 특검을 도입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김 여사가 공개 활동을 줄여야 한다는 응답은 67%로 현재 적당하다거나 늘려야 한다는 응답보다 월등히 많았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세 번째 발의된 가운데 대통령실이 재보궐선거에서 선전한 여당 대표의 요구를 받아들이기도 묵살하기도 어렵다 보니 벌써부터 곤혹스러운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MBC뉴스 구승은입니다.